안녕하세요. 흥쬬니입니다. 오늘은, 오늘은 가을이네요. 진짜, 진짜 가을. 아, 요즘 하늘 보는 맛에 진짜 눈 뜨면 달려가서 하늘 보는 쏠쏠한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오늘은 제가 이런저런 일로 스트레스를 좀 받는 게 있어가지고 저의 최애 집 성시경 씨는 여기 나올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성시경 씨까지 와버리면 안 될 것 같은 매운 냉면의 지존 해주냉면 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진짜 정말 구름이 진짜 한 점도 없다요. 뜨거운 육수 두 개, 물만두도 나왔고 먹어볼 거예요. 냉면 이렇게 안 자르시는 분들도 많잖아요. 전 엄청 잘라. 이모님, 차가운 육수 조, 조금만 주시면. 네. 잘 안 비벼져가지고.
네, 그만해요.
네. 삑! <laughs> 감사합니다. 여기서 기본적으로 해주신 대로 한번 먹어보고. 어, 떨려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음. 여긴 맛있게 먹는 법이라고 있어요. 식초 크게, 겨자 크게, 설탕 두 스푼. 음, 게를 그렇게 넣는 순간 이 본연의 맛을 확 해쳐가지고 이 건장을 따라서 제 친구 더 넣었다가 남겼잖아요. 와, 사람 엄청 온다. 음, 한 번 오면 이 육수를 네 컵, 여섯 컵 먹어요.
이상하게 오늘 맵질 않네? 안 맵다면서 물. 역시 가을엔 비빔냉면이죠. 뭐니 뭐니 해도. 저쪽에 보니까 물만두에도 얘를 뿌려가지고 먹네. 그럼 더 맛있겠다. 이걸 찍어 먹겠다. 물만두에. 먹어보는 거야. 음, 괜히 따라했네. 만두랑은 일절 어울리지를 않는구만. 아, 전 실망이네. 이 뜨거운 육수를 계속 먹어줘야 돼요. 그래가지고 배가 불러가지고 전 냉면을 남길 때가 되게 많아. 매운 게 올라올 때 육수를 먹으면요, 송곳 백개로 혀를 우다다다다다다 찌르는 것 같은? 항상 이 인 일 조. 찔러 찔러. 송곳이 찔러. 만두는 정말 평범한 물만두. 제가 아까 하나, 둘, 셋, 넷, 여섯 번. 여섯 번 추가했는데 저는 알그되게 잘 먹는 사람은 일반 분들의 중간 정도거든요. 다대기 추가하시고 그러면 코 다쳐요. 그래도 제가 여섯 번 추가한 게 찌노 카레보다 덜 매운 것 같은데?
이거 세 개, 네 개 잡수시는 분들은 도대체 어, 육수 네 컵째라. 음, 배불러. 그래도 거의 다 먹었어요. 육수를 한 번은 더 가야겠다. 이번엔 한 컵만. 육수 리필을 하도 자주 하니까 여기 가까운 자리에 앉아요. 거의. 음, 김 나는 거 봐. 그냥 얼마나, 얼마나 맵겠어. 따끔따끔따끔따끔. 제가 원래는 한 네 번 정도 추가하는데 오늘 호기롭게 영상 찍으니까 여섯 번 추가했거든요. 그랬더니 너무 달다. 전 설탕 안 넣어요. 근데도 너무 달다. 음. 끝! 너무 맛있게 잘 먹어봤습니다. 흥쬬니 매울텐데 이 탄. 음, 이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네. 해주냉면. 아휴, 진짜 오늘 날씨 예술이에요. 오늘 이렇게 잠실까지 와서 <laughs> 오늘도 불타네. 어떡해. 매울텐데 잘 먹어봤습니다. 여러분 그럼 어디 봐, 하늘을 잠깐만 보여드릴까? 헉, 이것 좀 봐요. 와. 여러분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.